오늘은 르뱅 쿠키 도전해 볼 거예요. 지난번에 토스트 너무 맛있게 먹어서 자신감이 생겼어요. 먼저 버터와 설탕을 섞어봐요. 레시피는 보지만 계량이 없어요. 저 아직 베이킹 초보예요. 열심히 섞어줘요. 그리고 달걀도 넣어줘요. 이건 바닐라 extract예요. 밀가루는 체에 쳐서 넣는다고 배웠어요. 아, 너무 힘들어요. 저 팔 빠졌어요. 이렇게 하는 거 맞나요? 섞어줘요. 이제 다 섞인 것 같아요. 재료 넣어볼게요. 쿠키에 초콜릿은 필수예요. 제가 좋아하는 견과류도 넣어줬어요. 아, 맛있겠다. 아, 뭔가 반죽이 아쉬워요. 몰래 밀가루 추가 좀 해줄게요. 반죽이 쫀득쫀득해졌어요. 마음에 들어요. 제 ASMR 어때요? 너무 많이 만든 것 같아요. 만나면 나눠드릴게요. 쿠키 반죽을 나누는데, 아, 생각해보니 크게 먹고 싶어요. 저 다 컸어요. 대왕 쿠키 3개로 만들어 볼게요. 꾹꾹 눌러주고 이제 오븐에서 기다리기만 하면 끝이에요. 와, 너무 맛있어 보여요. 간단하죠? 간단한데 왜 이렇게 힘들까요? 와, 드디어 완성! 초코 플러스 견과류는 실패 없는 조합이에요. 갓 나온 쿠키는 최고예요. 차갑게 먹어도 맛있다는데 도전해봐야겠어요. 오늘은 쉬러 가야겠어요. 다음에는 사 먹을게요.